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귀한 금요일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좀 조금 날씨가 쌀쌀하더라도 밖에서 이렇게 야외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유튜브 하단에 실어드린 말씀 읽어볼까요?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과연 누가 일인자가 될까? 과연 누가 일인자가 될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본문은 길지 않은 짧은 내용이지만 쉽지 않은 본문입니다. 어, 그렇지만 또 저와 함께 이 말씀을 잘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시면 이 속에 담겨진 일인자의 삶에서 또 다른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오늘 이 본문은요, 총 세 가지 단락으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죽으심인 수난 예고, 두 번째는 누가 크냐는 논쟁, 그 다음에 예수님이 제시하신 어린아이에 대한 마지막 결론으로 오늘 내용을 세 가지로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음을 예고하신 것이 마가복음에서 오늘 두 번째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 중에서 삼십 절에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이의 출애굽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로 들어가셨다가 또 나오셨다가 또 반대쪽에서 갈릴리 바다로 들어가셨다가 또 나오셨다가, 마치 홍해로 들어갔다가 도로 나왔다가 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그런, 들어가는 것은 죽음의 바다로 들어가고 나오는 것은 육지로 부활로 다시 나오는, 마치 이런 홍해의 제이의 출애굽 퍼포먼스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제자들은요, 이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했어요. 어느 정도냐 하면 삼십이 절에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했다. 묻기도 두려워했다는 건 뭐냐 하면은 그런 질문은 할 필요 없다라고 하면서 관심도 없었어요. 그렇다면 제자들의 관심이 뭐였을까요? 누가 크냐는 관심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삼십삼 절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 깊이 논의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주님이 대놓고 질문을 하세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 삼십사 절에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누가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했기 때문이라. 참 말하기도 대답하기도 부끄러운 주제를 토론하면서 굉장히 민감하고 깊이 있게 그들은 서로 말을 꺼냈습니다. 이 주제는 딱 하나였죠. 논공행상입니다. 공을 조사하여 상을 주는, 예수님 드디어 유대인의 왕이 되시면 누가 예수님 다음 자리 제일 인자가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목적과 제자들의 목적은 전혀 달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과연 누가 일 인자가 될까? 그들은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배씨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베드로 수제자니까 성격도 괄괄하고, 어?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 만한 그런 투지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옆에 있던 또 다른 사람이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좀 똑똑하고 배우고 잘난 사람이 해야지, 가룟유다처럼 돈 계산도 빠르고 똑똑한 영민한 사람이 되어야 되지, 베드로처럼 그런 사람 아니야, 또 다른 사람이 되어야 돼. 이런 식으로 서로 논쟁이 심각했습니다. 정말 쓸데없는 것에 관심을 갖고 있는 제자들을 볼 수 있지만 사실 이것이 남의 이야기일까요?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를 말할 때 크기라든지 높고 낮음으로 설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기준과는 전혀 달랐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런데 목회자들끼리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너희 교회 규모가 얼마가 되냐, 일 년 예산은 얼마고 출석 교인 수는 얼마가 돼, 이런 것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결정할 수 있는 교회라고 오류에 빠지는 일들이 많음에 대하여 목회자로서 대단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말씀의 결론을 향해서 가야 됩니다. 삼십오 절에 주님께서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서 이십 세기 강해 설교의 제왕이라고 알려져 있는 캠벨 몰간의 주석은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과정에서는 알곡만이 아니라 가라지도 섞여서 함께 자랍니다. 그래서 알곡과 가라지는 함께 성장하게 됩니다. 결국 불순물들도 당분간 하나님은 그대로 두신다는 얘기죠. 캠벨 몰간은 이 부분에 대해서 톰슨 주석을 쓴 톰슨 목사님의 이야기를 잠깐 꺼내는데, 톰슨 목사의 책인 성서와 땅에 보면 겨자씨는 결코 나무로 자라지 못한다라고 연구되어져 있습니다. 겨자씨가 만약에 큰 나무가 되었다면 그 겨자씨는 비정상적으로 성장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뭔가 이제 느낌이 오시죠? 우리가 알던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었다는 건 비정상적인 성장이라고 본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선한 것과 악한 것이 공존하는 이 세태 속에서 과연 우리는 일인자가 되는 것이 맞는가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사학과 기독교 병원들이 우리나라 개신교 역사 백오십삼, 백삼십오 년 전부터 이 땅에 들어왔습니다. 정말 지금 크게 발전했습니다. 사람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지금 처음에 건학 이념과 개원의 취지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병원이든 미션스쿨이든 채플 시간, 예배 시간을 없애자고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식의 논리를 펴는 참으로 슬픈 운명입니다. 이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 겨자씨가 비정상적으로 나무가 된 꼴로 전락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결론을 들어갑니다. 누가 일인자가 될 것인가가 아니라 누가 어린아이가 될 것인가. 어린아이는 인구의 개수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의미 없고 가치 없는 논의의 대상에서 제외된 존재. 그러나 어린아이가 되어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제는요, 일인자에서 어린아이로 가는 복된 인생을 새롭게 출발하시기를 소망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귀한 말씀을 갖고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 귀한 말씀 갖고 성도님들 오늘도 승리하는 제일인자가 되기를 사모하는 자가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더욱더 전적으로 의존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귀한 금요일입니다. 춥지만 건강한 삶을 다시 한번 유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